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팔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천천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삼백삼십 쪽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 그의 성읍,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매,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 잤더라. 아멘. 옆 사람에게 오늘도 승리합시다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아이성의 점령을 약속, 즉 아이성을 점령합니다. 아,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전리품을 다 아, 불사르라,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있는 사람을 죽이라 이렇게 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이성 전투에서 처음에 실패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외투 한 벌하고 금, 은 이것을 숨겼습니다. 제비 뽑아보니까 그 원인 때문에 실패해서 그 원인 죽이고 불사르고 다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합니다. 그래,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게 할 것이다. 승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입니다. 영적 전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들과 싸우면 어떻게 이길 것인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면 됩니다. 에베소 육 장 말씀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마귀들의 궤계를 다 물리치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들이 아무리 미혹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준비하고 무장하면은 승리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바로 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는 방법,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그들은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겁니다. 먼저 이 팔 장 일 절에서 쭉 보면 팔 절까지가 그 내용들입니다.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방법을 제시했을 때 그대로 행하면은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약속 하나님이시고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이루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대로 승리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할 때는 승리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자녀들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걸. 그리고 그러면은 팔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지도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이 왕과 그의 백성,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게 이제 붙잡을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전에는 여리고성 무너뜨리고 난 후에 그들이 아이성은 소수니, 즉 이천 내지 삼천 명만 데리고 갑시다. 이건 기도해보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응답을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이 자원해서 이 정도면 될 거야 하고 자기들의 상식을 가지고 믿음이 아니라 말씀이 아니라 갔더니 실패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 말씀 붙잡고 내가 넘겨 주었으니. 그러면 이 말씀 붙잡고 가면 되는 겁니다. 말씀 붙잡고. 이 가나안 땅 정탐할 때 출애굽하면서 열두 명이 가죠. 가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는 아무리 그쪽에 있는 사람이 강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한 땅이니 믿음으로 갑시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열 사람은 환경과 여건을 본 겁니다. 그분은 환경과 여건을 보니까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가 연약하다. 저들이 강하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신앙은 환경과 여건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어느 곳으로 인도하는가, 이것을 바라보고 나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모든 신구약의 사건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은 그렇게 행했을 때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갔을 때는 다 승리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할 때는 아무리 많은 사람이 간다 하더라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에서 다음에 말씀 묵상하겠습니다만은 이 기드온이 삼백 용사, 그때 미디안과 전쟁에서 이 모병을 하니까 삼만 이천 명이 옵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 많다. 다 근심 걱정 여러 가지 자신 있는 사람 다 보냅니다. 그랬더니 만 명만 남아요. 하나님께서는 이것도 많다는 겁니다. 마지막에 물 먹는 바로 법을 보고 이 거기에서 삼백 명만 이 전쟁에 보내고 구천칠백 명 또 또 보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서는 삼만 이천 명이나 만 명이 가면 좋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닙니다. 순종하고 준비되고 믿음의 사람들, 이들에 의해서 위대한 전쟁 승리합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하루하루 신앙생활 해 나가는 모든 과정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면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 말씀 듣고 믿음으로 깨닫고 나아갈 때 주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 너에게 넘겨주라고 그랬습니다. 넘겨주고 이 절 말씀 보면 이제 전리품, 아이성 점령하면은 전리품이 있을 텐데 뺏는 것이 있을 텐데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절 보세요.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하고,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하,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왕은 어때요? 죽입니다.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들은, 여기는 이 물건과 탈취한 물건 가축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대에서 복병을 둘지니라. 이제 이것은 바로 전부 다 개인이 가지라 그 말이에요. 가지라. 이제는 여리고성 전투하고는 틀리게 가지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복병을 둘지니라. 이제 그야말로 무장한 이 군사들을 복병을 두라. 그래서 점령을 하라. 이걸 좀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순종하면 됐죠. 보면은 삼 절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방에 보내, 밤에 보내매 복병을 삼만, 삼만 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지금 뽑아서 아이성 점령하는 계획들을 세워나갑니다. 사 절부터 쭉 보면은 오 절, 육 절까지 바로 그 내용들입니다만 어떤 내용들이냐면은 이제 아이성 정복 계획입니다. 위자, 위상, 위장 전술을 사용해라 그 말이에요. 어떤 위장 전술이냐면은 자, 복병들은 이 아이성 뒤에서 매복을 하고, 근데 너무 멀리 가지 마라. 왜냐하면은 이제 전쟁에 싸워야 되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 또 그들이 발견되면 안 되고, 너무나 멀리 가면은 또 어려우니까 적당한 거리를 두고 멀리 가지 마라. 이것이 바로 매복한 사람들에게 부탁한 내용입니다. 적당한 거리 뒤에서 숨어서 매복하고 있어. 얼마? 삼만 명이. 그리고 여호수아는 지금 지도자 장군입니다. 전체 지도자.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거리고 아이성 성 정문 가까이 갑니다. 그렇게 가라. 그러면은 아이성에 있는 사람들이 쳐들어올 것이다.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러면은 너희들은 여호수아는 백성을 거느리고 싸우지 말고 저기서 아이성 군사들이 쳐들어오면 막 도망가라. 그러면은 아이성에 있는 군사들이 어? 저것들을 싸우지도 않고 도망가네. 계속 따라올 것이다. 따라오면은 어때요? 이제 복병들이 뒤에서 삼만 명이 이 아이성 뒤에서 준비하는 복병들이 그때 쳐들어오라 그 말이에요. 이제 아이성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바로 나 여기 있다 하고 도망가니까 계속 성문을 열어놓고 다 쫓아갑니다. 너희 거기 있어라. 잡아 죽인다고 오는데 실질적으로 무장한 군대들은 삼만 명이 뒤에가 숨어 있거든요. 성전. 그리고 성이 텅 비었을 때 이때 이 공격해라. 그래서 성을 점령해라. 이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대로 행하면 됩니다. 만일에 그렇지 않는다면 안 되겠죠. 칠 절에 봅니다. 너희는 매복한 곳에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이제 여호수아하고 백성들이 이 아이성 전투에 싸우러 가다가 거기에서 많은 이 군사들이 계속 여호수아하고 백성들이 도망가니까 따라갑니다. 너희는 매복한 곳에 일어나 그곳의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이것이 약속입니다. 보면은 물론 방법과 수단과 말씀 의지합니다. 우리가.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 일 절에도 그랬지 않습니까? 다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또 약속합니다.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준다. 그러니 그 약속대로만 바로 순종해라. 그러면서 부탁한 것이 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성읍은 불살라 버리라 그 말입니다. 아이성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계획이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 말씀 붙잡고 힘있고 능력있게 확신 가지고 이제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보면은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하게 되는데 그때 여호수아가 그러면은 백성하고 여호수아하고 거느린 바로 이 아이성 앞으로 전쟁으로 나가야 되는데 얼마를 뽑았을까? 이 무장된 그야말로 이 특수병사들은 아닙니다. 십이 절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오천 명을 매복합니다. 보면은 그리고 나서 이제 복병의 배치도입니다. 서쪽에는 매복에서 오천 명이고 북쪽에는 군대 삼만 명. 이 부분들로 좀 전쟁이 됩니다. 그랬을 때 아이 왕이 싸우러 옵니다. 그렇게 오는 거예요. 보면은요. 여호수아가 바로 거짓으로 패한 척하고 계속 유인작전하고 도망갑니다. 그러니 아이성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추격하면서 계속 멀리 따라옵니다. 그리고 성전문도 열어놓습니다. 이때 바로 추격하게 됩니다. 십팔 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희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너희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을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이래 점령해. 이제 이 성은 내 손에 내가 주었다. 자, 이 모든 상황들을 보더라도 그렇구나. 하나님은 모든 상황 가운데 간섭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야 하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어떤 일을 행할 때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우리 신앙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중요한 일이나 중요하지 않는 일을 할지라도 여기 보면은 어느 상황 가운데 한번 바로 내가 넘겨주리라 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그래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가면 될 텐데 계속 지금 몇 번 말씀을 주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바로 이 그 성읍을 가리키면서 쳐들어가라. 이제는 너희, 너희가 전쟁에서 내가 넘겨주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 이 약속을 말씀 붙잡고 복병들의 행동은 어땠을까? 십구 절 봅니다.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가 들어가서 점령하고 그 성읍을 불에 놓았더라. 그대로 지금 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라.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땠어요? 그렇게 했습니다. 여리고성 무너뜨릴 때 아간이 바로 이 외투하고 금하고 도적질한 것들이 아니라 그대로 말씀대로. 그래 우리 신앙은 보면은 가끔 경험, 우리가 말씀 의지하며 살지만은 하나님이 행하는 일들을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함을 통해서 아 이렇구나 하면서 보여주는 겁니다. 초대교회도 보면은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기로 하다가 죽었습니다. 성령을 속여서 거짓말해서 하나님을 속였다는 겁니다. 이런 소문들이 교회에 이제 모두 퍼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 초대교회 모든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여러분 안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하나님의 초대교회의 모든 교회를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 이것을 거짓으로 잘못하면은 죽습니다. 그러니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말씀에 대한 확실성, 내가 하나님 성령께서 내 마음 준 것을 어찌 거짓말, 서운한 것을 안 갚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겠습니까? 다 죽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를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렇구나 깊이 마음으로 새겨야 할 것들입니다. 바로 그대로 행했습니다. 왜요? 행하지 않으면은 안 되거든요. 아이성 전투의 일 차에 실패했지 않습니까? 이유가 여리고성의 전리품 태워버리라 했는데 그것을 살짝하고 드리라 했는데 안 드리고 뭐 이런 상황이 되었지 않습니까? 때문에 복병들의 행동을 보면은 철저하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아이성을 불을 지릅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아이성의 참상, 불에 탄 모든 참상들을 보면은 이십일 절에 여호수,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한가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을 쳐 죽이고, 이제 이 아이 사람들이 여호수아하고 백성들로 도망가니까 쫓아왔는데 아니 성이 다 불타고 막 연기가 난리 나거든요. 오, 큰일 났네. 우리가 지금 성을 다 비고 지 여호수아하고 백성들을 쫓아왔는데 아이성 군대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매복해서 성을 점령할 줄을 몰랐다 그 말입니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는 도망가다가 되돌아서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제 보면은. 왜? 그들은 바로 성은 불타버렸고 그들은 마음은 땅에까지 완전히 지금 낙심되어 있는데 전쟁하겠습니까? 그러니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힘이 나서 그 사람들을 죽입니다. 바로. 그리고 이십이 절 복병도 성읍에 와서 그들을 침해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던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 한 사람도 남기거나 도망가지 못하게 하였고 도망가던 여호수아가 뒤돌아서서 공격하게 되지요. 지금 성전에는 완전히 불타버렸고 거기에 매복한 군사들인데 이 군사들이 쳐들어오지요. 지금 아이성 사람들 중간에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최후가 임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아이성 백성들이 죽은 자가 얼마나 많으냐, 이십오 절 보면은 그 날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더라. 만 이천 명이죠. 이렇게 해서 전쟁에 멋지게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 후에, 전쟁 후에 어떻게 됐을까? 그러면서 아이성의 최후가 이십팔 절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아이성을 불살랐습니다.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날과 항폐되었더라. 지금 아이성의 항폐된 모습들 완전히. 그러면서 이제 전쟁 후에 여호수아가 한 일이 삼십 절입니다. 보면은 자, 같이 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예배를 드렸습니다.
전쟁의 승리. 우리가 모든 모습들 보면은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는가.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나 중요한 일을 마칠 때나 하나님께 에발산에서 제단에서 제단을 쌓더라 그랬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쟁 이기게 하신 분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혜와 지혜를 주시고 아니면 전쟁의 모든 바로 방법들을 가르쳐 주셔서 그 주님 뜻 가운데 행했더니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면서 제단을 쌓았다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율법을, 자, 모세 율법을 돌에다 기록하고 모든 자들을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율법을 낭독합니다. 모인 자들이 얼마나 되었을까? 삼십삼 절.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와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에 절반은 에발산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에발산과 여기서 보면 바로 그리심산이 나옵니다. 절반은 에발산, 절반은 그리심산. 에발산은 이 구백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불순종을 상징을 합니다. 불순종하면 이렇게 되고, 그리심산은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팔백육십칠 미터 정도 자료 보면 되는데, 여기서 인생은 축복과 저주 길이 있다. 순종하는 자의 삶과 불순종하는 자의 삶이 바로 있다. 그러니 믿음의 자녀들은 불순종해서 저주받는 것들이 아니라 순종해서 축복받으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요절 구절입니다마는 내가 너희에게 생명과 사명을 준다. 그러나 너희들은 축복과 저주와 저주를 바로 네 가지를 주는데 너희가 살기 위해서는 생명과 축복을 택해라고 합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 가운데도 항상 이렇게 선택의 기로에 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생명의 길과 축복의 길을 선택하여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로 말씀대로 인도에, 인도함을 받아 승리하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본인의 생각과 의지로 행했을 때는 어려움을 당하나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주의 뜻 가운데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이 하루도 하나님 의지하여 우리 주님 도우심 받아 아름다운 선한 열매를 맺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주를 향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 예수님 바라보며 성령 충만하게 능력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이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 믿고 믿음으로 승리했더라고 우리 입술에 고백될 수 있도록 권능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